정읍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허은아입니다. 정읍 시의회 이상길 시의원님의 후원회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돼서 더욱 반갑습니다. 우리 이상길 시의원님은 그동안 정읍시청과 전북의 지역 현안에 앞장서고 지역 발전을 위한 역할을 해오셨습니다. 현재는 전국 기초의원 협의회 운영위원으로서 활발한 활동하고 계시고요. 또 정읍 시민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있는 우리 지역의 참된 일꾼, 성실한 정치인으로 알고 있습니다. 정읍 시민 여러분, 지난 12상계엄 사태 이후 우리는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희 민주당 소속 국회의원 광역 기초의원들이 국민과 손을 맞잡고 그 혹독한 겨울의 추위와 눈보라를 이겨내며 지금까지 왔고 목소리를 외쳤고 순간 모든 것들이 여러분 덕분이라는 생각이 지나갑니다. 각 지역에서 올라오신 의원님들 그리고 우리 이상길 시의원님의 엄중했던 표정도 아직도 생생히 기억납니다. 우리는 또 이겨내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앞으로 또 다른 눈보라가 닥쳐도 민주당은 시민 여러분과 늘 함께하게 될 것입니다. 전북의 미래, 정읍을 대표하는 키다리 의원 이상길 시의원님의 후원회 개소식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응원하겠습니다. 정읍 시민 여러분의 가정에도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길 화이팅! 감사합니다.